안녕하세요, 지포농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고추 농사를 잘 짓는 방법 중에 첫 번째가 바로 밑거름입니다. 밑거름. 일단 밑거름을 먼저 넣기 전에 제일 첫 번째 할 일은 뭐냐면, 농업기술센터에 가시면은 토양 검사를 하실 수가 있어요. 토양 분석. 토양 분석을 하셔갖고 필요한 영양소가 뭔지를 먼저 아시고 난 뒤에 밭에다가 뭘 뿌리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추를 키우는 중에서 제일 또 그 다음으로 중요한 부분은 모종이에요. 모종. 어떤 종자를 사용하냐에 따라 차이가 많이 나, 나기 때문에 종자를 잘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저희. 그리고 작년에 어떤 작물을 했는지에 따라서 들어가는 밑거름이 또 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이제 먼저 아시고 난 뒤에 이 부분을 하시면 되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또 토양 분석을 할 수도 있지만은 매년 농사를 지어 왔기 때문에 어, 분석을 바쁠, 바쁠 때는 못하는 부분도 있어요. 그래서 경험상 이런 식으로 지금 하고는 있는데, 어, 처음 하시는 분들은 토양 분석을 하셔갖고 하시면은 더욱 알맞은 화학 비료라든지 유기질, 그리고 거기 관련된 영양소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어, 일단 제가 소개시켜 드릴 요 이제 지금 저희 이제 주력으로 많이 쓰고 있는 이제 유기질 비료입니다. 이제 유기질 비료라 그러면 이게, 이게 지금 이제 유박이라고 보통 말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소개시켜 드릴 거는 두 가지인데, 하나는 식물성 유기질 비료, 하나는 동물성 유기질 비료입니다. 요거 이제 아주까리부터 시작해서 뭐 깨 이런 것들을 다 갈아서 기름을 해서 많이 만들었는 요 지금 식물성 유박이고요. 요거는 어분, 물고기를 들어가서 이제 단백질 유기질 이제 비료입니다. 요거는 이제 광어를 많이 들어가는데, 요거는 장보고, 요거는 흥부 명품 골드라는 농협에서 이제 보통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어, 그 이제 유박인데요. 어, 저희가 이걸 쓴 이유가 뭐냐면, 어, 작년에 저희가 이제 한번 요 유박을, 동물성 단백질 유박을 쓰고 정말 끝날 때까지 수확을 많이 했습니다. 정말 많이 했습니다. 자, 할아버지하고 할머니가 고추 농사를 육십 년 정도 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기본적으로 돼지거름을 완숙 퇴비로 만들어서 보통 밑거름을 넣고 화학비료를 넣고 이렇게 사용을 했는데, 그 완숙 퇴비를 하다 보니까 경기에 실어서 뿌리기가 너무 힘이 들어서 저작년에 제가 이거를 도입을 하고 나서 정말 할머니 할아버지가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수확이 이렇게 많이 되는 거는 추비도 중간에 고추를 심고 나서 추비를 넣어야 되는데 추비를 넣지 않고도 다 수확을 하는 거 보고 할머니가 야, 이건 진짜 요번에 거름 잘 냈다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소개시켜 드린 겁니다. 어, 요 지금 어, 식, 더 동물성 유기질 비료인 요 지금 장보고는 어, 삼백 평 기준 보통 열다섯 포에서 열여덟 포 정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펠릿 형태다 보니까 개 사료 아시죠? 개 사료처럼 생겨서 뿌리기 좋은 그런 펠릿 형태로 되어 있고요. 요 지금 식물성 유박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어, 삼백 평당 기준 한 열, 한 세 포에서 열다섯 포 정도가 들어가요. 요건 이십 킬로그램, 요거는 십오 킬로그램입니다. 그러니까 그 평균당 그렇게 계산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일반 그 퇴비나 이런 것처럼 한 번에 바로 이제 영양분을 받는 게 아니고 완효성이라 그래서 거름이 서서히 이제 시기가 지날 때까지 늦게까지 이제 영양분을 빨아들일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이제 유기질 비료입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게 이제 유기질 비료 유박이라 그래서 펠릿 형태로 개 사료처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를 일반적으로 뿌리기도 편하고, 그리고 트랙터나 이런 데 살포하기도 편합니다. 일반 퇴비보다는. 그래서 가격도 저렴하고 하기 때문에 이런 걸 많이 사용을 합니다. 식물성 유박과 동물성 유박을 섞어서, 그리고 요걸 치게 되면은 거름은 안 넣으셔도 됩니다. 넣으시는 분들은 넣으셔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안 넣습니다. 그리고 화학 비료는 보통 삼백 평에 두 포 정도 들어가는데 화학 비료 같은 경우를 최대한 좀 줄이시면서 치시면은 아주 좋은 고추를 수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서안동 농협 공판장에서 저희가 생고추, 풋고추를 빨간 거를 거기 이제 대면서 그때 일 등급을 받은 그런 방법을 해서 한 거름입니다. 보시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놓으시면 제가 상세히 설명해 드릴 거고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지포농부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